예, 제5정조위원장 위성곤 의원입니다. 오늘은 농정 현안과 관련하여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CPTPP 가입 신청과 관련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3월 25일 CPTPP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동반자 협정 관련 공청회가 농수산업계 반대로 파행 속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첫째, CPTPP 가입으로 농수산 분야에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어집니다. 현재 이 협정에 농산물 수출 강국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며 회원국의 농산물 관세 철폐율은 96%에 달합니다. 우리나라가 가입할 경우 후발주자인 만큼 이전보다 높은 수준의 농수산물 추가 개방으로 상당한 피해가 예상되어집니다. 둘째, 국민 건강권도 심각히 위협할 것을 예상되어집니다. 대만의 경우 CPTPP 가입 신청서를 낸 이후에 일본의 요구에 따라서 지난 2월 후쿠시마산 농수산식품 수입을 재개하였습니다. 우리도 일본의 방사능 의심 농산물 수입을 허용할 수도 있어 국민 건강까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같이 막대한 피해가 우려됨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이해 당사자인 농수산업계와는 협의 없이 가입 신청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CPTPP 가입을 전제로 한 무리한 통상 절차 추진을 중단하고 즉각 이해관계자들과 협의에 나설 것을 요구합니다. 국회 해당 상임위의 분야별 영향평가 결과를 보고하고 협정 가입 추진 여부부터 다시 논의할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양파 가격 폭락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초부터 양파 가격 폭락이 지속되면서 많은 생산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식당과 학교 급식에서 농산물 소비가 급감하면서 양파 가격이 폭락했고, 올해산 조생양파 가격도 가락시장 첫 경매부터 수급조절 매뉴얼상 심각 단계 수준인 650원에도 훨씬 못 미치는 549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정부가 연초부터 수급 대책을 추진해왔지만 아직까지도 가격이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산지 폐기와 시장 격리 등 즉각적인 조치를 통해 양파 가격을 회복하고 양파 농가들이 생산 기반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자재비와 인건비는 줄줄이 올랐는데 농산물 가격만 거꾸로 가도록 방치한 것은 물가 인상의 피해를 농민에게 전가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기입니다. 더 확대되기 전에 최대한 신속하게 추가 수급 대책을 결정할 것을 농정당국에 촉구합니다. 농업인 여러분께서 걱정 없이 농사 지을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제1정책조정위원장 박주민 의원께서 발언하겠습니다.